축하드립니다. 수상 소감 만나볼까요?
네, 저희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스테이씨입니다. 네, 먼저 우리 스윗분들 정말 정말 고맙고요. 또 저희 라도 PD님, 최규성 PD님, 최진우 대표님, 상승현 이사님, 김동민 본부장님, 그리고 저희 하이어 식구분들 항상 저희 가족같이 챙겨주시고 너무 도와주시고 밤늦게 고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저희 예쁘게 헤어 메이크업 해주시는 저희 알루 헤어 메이크업 선생님들과 또 저희 스타일리스트 선생님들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베스트 퍼포먼스 상인데 저희 꾹꾹이춤 만들어주시고 연습생 때부터 저희가 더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저희 코드88 유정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요. 또 저희 보컬 현정 선생님, 현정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이렇게 서울가요대상은 처음 참석하는 건데 또 이렇게 베스트 퍼포먼스 상이라는 정말 귀한 상 주셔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또 이렇게 뜻깊은 상 받은 만큼 저희가 앞으로 멋지고 정말 꽉 찬 그런 무대 그리고 또 좋은 에너지 전달할 수 있는 스테이씨 되도록 노력할 테니까요. 우리 가족들 그리고 멤버들 너무너무 고맙고 정말 사랑하는 스윗 항상 믿고 응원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고 말하고 싶어요. 22년에도 스테이씨 많은 기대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스테이씨였습니다.
스테이씨였습니다.